삼천사백이십이 번째입니다. 기술 종교 시대. 세계 몇 대 종교 금방이야 어찌 되지는 않겠지만 이미 오래 묵은 미래 통합 단일 종교 있어 왔지 않나? 기술이란 종교. 종교의 기능이 뭔가? 질문이 너무 세속적인가? 종교가 주는 혜택 뭔가? 착하게 바르게 살라. 너무 욕심내지 말고 서로 도와가며 편안하게 살거라. 여러 가지 기술 벌써 꽤 오래전부터 우리 속으로 깊이 침투했네. 이젠 전기를 떠나 우리를 거진 대체할 기술가정 눈앞에 와 있지 않나. 좋든 싫든 상관없이 살려면 기술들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기술 편리한 걸로만 알고 누구나 조용히 경배하고 따르고 있자는가. 안 그럼 그 사회에서 폐지되나니. 옛날엔 종결비로 날 찾아 헤맸지만 이미 나보다 날 더 잘 아는 기술 바로 여기 있네. 절하고 기도만 안 할 뿐 동의에 클릭하고 바로 입교하고 신자 되지. 예수님도 다시 오실 적엔 단단히 준비하고 오셔야 자칫 인정 못 받을 수 있사오니. 세계 몇 대 종교 금방이야 어찌 되진 않겠지만 이미 오래 묵은 미래 통합 단일 종교 있어 왔지 않나. 기술이란 종교.